큰 기대를 품고 집을 구입했던 입주 예정자들은 미처 생각지 못했던 미분양 사태에 대해 분통을 터뜨리고 있다. 큰 아파트일수록 포기하는 금액은 더욱 커진다. 하지만 큰 아파트는 수요자가 많지 않아 쉽사리 팔 수도 없어서 아파트를 팔려고 하는 사람들의 고충은 2중 3중으로 커지고 있다. 3년 전 건설사들의 엄청난 광고 공세에 자신의 인생을 맡긴 실수요자들은 실물을 보지도 못한 아파트로 인해 앉은 자리에서 자신의 자산을 적게는 몇천만 원, 많게는 2억 원 가까이 손해를 본 셈이다. 33평형대는 약 7천만 원, 40평형대는 1억에서 2억까지 싸게 살 수 있다. 팔기 위해 화려한 치장을 하는 건설사, 그 말만 믿고 거금을 내놓는 사람들, 홍보할 때와는 너무나 다른 아파트의 결과물을 지어지지도 않은 아파트를 사고 파는 아이러니한 매매가 존재하는 한 사라지지 않을 문제일지도 모른다. 건설사들은 한마디로 장사꾼의 입장이다. 건설사뿐 아니라 내공사와 지자체들도 아파트를 분양할 때 대개 확정되지 않은 각종 개발 호재를 약속하곤 한다. 소득은 일정한데 이자율이 갑자기 오르고 집값이 떨어지게 되면 가계에서 이 문제를 감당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. 재건축을 앞둔 아파트는 그저 사는 게 최선이라는 생각으로 무조건 구입부터 한 것이 이제는 발을 뺄 수도 없게 되어버렸다. 수없이 많은 변수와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발목을 잡았다. 대출받아서 집을 샀다면 은행에 이자를 내느라 빠듯했을 텐데 지금은 오히려 그 돈을 은행에 맡겨 이자 소득으로 여유있게 여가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. 부동산으로 인해 빚의 수렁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봐왔습니다. 정부 규제를 탓하기 전에 근본적으로 내 집을 새로 고치는데 돈 드는 것은 당연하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. 자본시장 자체가 잉여가 풍부한 사람들이 그 잉여를 획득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곳입니다. 거기에 잉여 없는 사람들이 무리해서 대출을 받아 뛰어든다면 머니게임의 희생자가 될 수밖에 없지요. 마지막 피해자는 결국 시장 참여자의 맨 마지막에서 마음이 초조해지고 불안해지는 사람들, 이들에게 집중되게 마련이지요. 결국 실시간으로 감가상각되고 있는 재산을 두고 실시간으로 가치가 올라갈 것이라고 믿고 있다는 것이 근본적으로 우리가 비이성적이라는 증거입니다. 우리가 기회비용과 거래비용 이 두 가지를 단순히 집값이 얼마가 됐다, 몇 배가 올랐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. 과거의 경험이 지금 그대로 반복될 것이라고 믿는 것만큼 위험한 것은 없습니다. 자본주의 시장에서의 투자에는 수익이 있으면 그 수익에 항상 수반되는 리스크가 있기 마련입니다.